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십칠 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어제에 이어 이방인을 대표하는 그리고 이방인을 상징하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모습이 오늘도 그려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이름은 온 나라에 전파되었었죠. 이방인의 상징인 이드로가 여호와를 고백하고 또한 아, 모세와 또 많은 제사장들과 함께 떡을 뗀으로써 같은 믿음을 가진 신앙 공동체가 되었음을 어제 상징적으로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요, 그 이드로가 모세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어, 조언을 하는 장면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이 모세에게 하나님께 물어볼 일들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모세는 쉴 새 없이 백성들 전체를 재판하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주고 있었는데요. 이드로가 이것을 보고 오늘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십칠 절이죠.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여기서 옳지 못하다라는 것은요, 선하지 않다, 아, 바르지 않다라는 뜻으로서 히브리어로는요, 로토브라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아, 이 토브라는, 음, 단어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할 때 그 토브, 좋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아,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일 때에도 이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모세가 하루 종일 백성들을 재판하는 것은 창조 질서의 역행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드로는요, 하나님께서 보시기 좋은 방법, 창조 질서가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아름다움을 만들어 가듯이 아담에게 하와가 함께했던 것처럼 모세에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기 좋은, 어, 동역이 필요함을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아라. 그러니까 자신에게 집중된 일들을 함께 나눌 자들을 적절히 세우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조건은 있었죠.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해야만 했습니다. 재판은 곧 하나님의 법을 통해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유익을 구할 수 있는 자들이어야만 했습니다. 결국 이 조언은요, 모세는 잘 받아주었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이렇게 이스라엘은 율례와 계명을 지켜나가는 백성의 모습, 백성 그런 신앙 공동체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최고 지도자 모세에게 이방인을 상징하는 이드로가 조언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가는 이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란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서로가 동역자가 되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보완해 나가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설령 이방인의 이야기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 옳다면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 의견을 담대하게 수용할 수 있는 공동체. 이것이 우리가 꿈꿔야 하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어떤 권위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힘들고 한다고 해도 들어주지 않는다면, 혹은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남을 돕지도 않고 오히려 남에게 짐만 지운다면 결국 그 공동체는 로토브, 주가 보시기에 좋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공동체 안에서 상대에게 의견을 들어주고 또 나도 쉽게 의견을 낼 수 있는 공동체인 것 같습니까? 우리는 또한 동역한다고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하기 싫은 일은 나 몰라라 하면서 서로 함께 한다는 느낌이 전혀 없는 공동체로 혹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공동체란 서로가 희생하기도 하지만 또 그 희생의 부분을 채워주는 함께하는 곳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믿음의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여러분도, 여러분들도 각자 서 있는 그 위치에서 내가 맡은 것들을 충실히 해나가고 또 상대의 것들을 또 도와주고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청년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드로의 조언을 통해서 모세가 동역자를 세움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신앙 공동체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좋은 의견이 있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수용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돕고 보완해 나가는 믿음 가운데서 함께 해 나가는 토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드로가 모세에게 함께 일할 믿음의 동역자를 세우기를 조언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공동체를 돌아봅니다. 내가 속해 있는 이곳은 얼마나 의견을 잘 주고받을 수 있는 곳입니까? 이곳은 얼마나 서로가 희생하고 또 체험받을 수 있는 조화로운 곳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동역이 일어나는 신앙 공동체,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서로가 먼저 희생하고 서로가 먼저 그곳을 채워줄 수 있는 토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조화로운 공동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